이렇게. 나 이거 좀
네, 안녕하세요. 오비즈입니다. 오늘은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. 제가 방금 녹화를 했는데 제가 끊겨가지고 죄송합니다. 그래서 지금 올리고 있는데 지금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제 지금 그려볼게요. 지금 근데 제가 좀 못 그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지금 좀 그림이 망하고 있어요. 이쪽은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 이쪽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해준 다음에 이렇게. 제가 이런 거 그리는 데는 좀 소질이 없어가지고요. 제가 그 맨날 며칠 걸리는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겁니다. 이거 원 구인데요. 제가 완전 많이 그렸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아쉽네요. 제가 이 미완성이어가지고요. 그리고 이, 이것도 있어요. 이게 완성작품. 이렇게 완성작품이고요. 이게 완성작품. 멋지죠? 제가 이거 제가 너무 많이 올렸어요. 제가 아홉 살이라 했잖아요. 그래, 그래서 선생님한테 이걸 배워가지고 했습니다. 제가 이런 걸 그리는 걸 못해서. 그리고 이것도 그렸습니다. 이게 더 잘 그린 것 같군요. 네, 계속 그려보겠습니다. 아, 입을 안 그려주네요. 지금 집안이 난장판이고 음, 괜찮습니다. 음, 이제 연두 됐다. 완성은 했습니다. 근데 좀 못생기게 나왔네요. 이렇게 두 개 완성입니다. 지금 저 파란색 보이나요? 파란색? 저거는 제가 한 게 아니고 어떤 누나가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멋지군요. 다음 영상에는 이 파란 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얘 어려울 것 같네요. 다음에 녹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